성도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삼월 십일일 만나의 아침 새벽 기도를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매 순간마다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와 손길을 통하여 저희들을 인도하시고 주의 영께서 저희들을 지도하시니 저희의 삶이 주님 안에서 매 순간마다 주님을 닮고 주님의 향기와 주님의 사랑을 드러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따뜻한 봄 기운처럼 주님의 은혜가 저희의 심령 깊이 가득 찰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음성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성령의 충만함을 인도해 주실 줄을 믿고 감사드리며 고단하고 지친 인생 속에 여름 냉수처럼 저희에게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오 장 십일 절부터 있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일 절부터 우리 이십일 절까지 있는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주의 두려우심을 알므로 사람을 권하노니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알리워졌고 또 너희의 양심에도 알리워졌기를 바라노라. 우리가 다시 너희에게 자천하는 것이 아니요 오직 우리를 인하여 자랑할 기회를 너희에게 주어 마음으로 하지 않고 외모로 자랑하는 자들을 대하게 하려 하는 것이라. 우리가 만일 미쳐서도 하나님을 위한 것이요 만일 정신이 온전하여도 너희를 위한 것이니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우리가 생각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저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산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저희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저희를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사신 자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는 이제부터는 아무 사람도 육체대로 알지 아니하노라. 비록 우리가 그리스도로 그리스도도 육체대로 알았으나 이제부터는 이같이 알지 아니하노라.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 나나니 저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책을 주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저희의 죄를 저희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하나님이 우리로 너희를 권하시, 권하시, 권면하시는 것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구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자로 우리를 대신하여 죄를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저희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예, 우리 고린도전후서 오 장 십일 절로 이십일 절까지 있는 말씀을 보았는데요. 음, 이제 우리 말씀을 좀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십일 절로 십이 절, 우리가 주의 두려우심을 알므로 사람을 권하노니. 여기 주의 두려우심이란 아, 마지막 날에 선악간에 심판하시며 보응하시는 주님에 대한 두려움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사실 심판은 곧 우리에게 다가올 것입니다. 그 사실을 아는 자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야 할지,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무엇인지, 의롭고 선하게 살려고 한다는 것이 무엇인지, 또 그것을 다른 이들에게 전하는 일이 무엇인지 생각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알려졌다라는 말은 하나님께서 우리가 범사에 그를 기쁘시게 하기 위해 애쓰는 것을 아신다는 고백입니다. 너희의 양심에도 알려졌기를 바란다는 말은 바울의 진실한 삶이 고린도 교인들에게도 알려졌기를 원한다는 뜻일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나 사람들 앞에서나 진실한 성도가 되기를 원해야 할 것입니다. 바울은 이렇게 자기를 변호하는 편지를 쓰는 것이 자신을 고린도 교회 앞에 다시 추천하는 것이 아니고 거짓 교사들 앞에서 그가 진실한 종임을 드러낼 수 있는 기회를 주기 위함이었습니다. 이 고린도 교회는 거짓 이 교사들이 많이 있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교적인 영향을 받았던 그런 사람들이 교회 지도력과 또한 바울의 이 어떤 신원과 역할에 대하여 많은 도전들을 하였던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가 자신의 편지라고 이미 증거하였었죠. 바울은 거짓 교사들을 마음으로 하지 않고 외모로 자랑하는 자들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 이 마음으로 하지 않고 겉으로만 하는 그런 자기의 이익과 위치를 세우기 위해서 교회 안에서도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 앞, 사람들 앞에서 자신들이 대단한 자인 것처럼 자랑하지만 사실상 그들의 마음은 자기들이 아무 자랑할 것이 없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무엇을 자랑하는 것도 악한데 허풍으로 무엇을 자랑하는 것은 얼마나 더 악한 것이겠습니까? 그러한 부분에 대한 경고를 여기서 사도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삼 절로 십사 절입니다. 우리가 만일 미쳤어도 하나님을 위한 것이요, 정신이 온전하여도 너희를 위한 것이다. 이 열심 있는 성도는 때때로 세상 사람들 보기에 미친 것 같이 보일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리스도인들의 열심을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참 이상하게 사는 사람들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실질적으로 우리 성도들이 아무리 열심을 낸다 해도 하나님의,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데는 사실 부족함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우리의 온 마음과 온 영혼과 온 힘을 다하여 그를 사랑하라고 명하시지만 실질적으로 우리의 현실은 우리의 마음과 힘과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열심 있는 성도가 미친 것 같이 보여도 사실상 그것은 미친 것이 아니죠. 성도는 결코 미쳐서는 안 됩니다. 온전한 정신은 모든 사람에게 기본적으로 필요한 정신입니다. 이것은 정신의 미침이 아니라 정말 그 열정에 보는, 열정을 보는 시각, 각도의 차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성도가 미친 것 같이 드러내는 열심은 그리스도의 사랑의 강권 때문입니다. 성도는 그 사랑 때문에 핍박 중에서도 낙심하거나 굴복하지 않고 홀로 있어도 외롭지 않고 물질적 가난과 궁핍 속에서도 위축되거나 그 자체를 부끄러워하지 않으며 주님의 일에 열심으로 충성을 하게 됩니다. 사실 그리스도인이 신앙적인 일을 위하여 미쳐보는 것은 정말 행복한 일입니다. 미칠 정도로 한번 살아보는 것, 이것은 참 어떤 면에서 우리에게 필요한 부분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란 도대체 무엇일까요? 그것은 그분이 십자가를 통하여 나타난 대속의 사랑입니다. 그것은 한 사람이신 예수께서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십자가에 돌아가신 한없는 사랑, 죽음으로 다하신 사랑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은 희생적 사랑입니다. 그것은 자신을 십자가 위에 희생제물로 내어주신 한량없는 사랑인 것입니다. 그것은 죽음보다 강한 사랑입니다. 예수께서는 그 사랑 때문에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려고 자신을 죽음에 내어주신 것입니다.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은 하나님의 택하신 자들이 실제로 죽은 것과 같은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속죄의 개념입니다. 속죄는 속죄물이 실제로 죄의 형벌을 대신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그 속죄의 양의 죽음을 통해 우리가 실제로 죄악 많은 우리 자신이 죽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이천 년 전 저 유대 땅 예루살렘 성밖 갈보리 언덕 십자가 위에서 실제로 여러분과 저의 모든 죄를 지고 실제로 우리의 모든 죄의 형벌을 받으신 것입니다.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으셨을 때 우리 모두는 그와 함께 실제로 죽은 것과 같다고 하는 것입니다. 십오 절입니다. 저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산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저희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그리스도께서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신 목적은 그리스도의 대속으로 구원받고 새 생명을 얻은 자들이 이제는 자신들을 위해 살지 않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를 위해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살게 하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위해 산다는 것은 죄를 짓지 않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의롭고 선하고 하나님의 복음과 사랑을 드러내며 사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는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라. 이 말씀을 우리는 다시 한번 깊이 묵상해봐야 할 것입니다. 십육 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부터는 아무 사람도 육체대로 알지 아니하노라. 비록 우리가 그리스도도 육체대로 알았으나 이제부터는 이같이 알지 아니하노라. 그리스도께서는 죄인들을 위하여 죽으셨기 때문에 이제부터 우리는 사람을 육체대로 알아서는 안 됩니다. 그리스도께서 위하여 죽으신 자들은 그리스도의 특별한 사랑의 대상이 되는 자들, 곧 그분이 매우 귀하게 여기신 자들입니다. 여기에 성도들의 특별한 가치가 있고 여기에 성도들이 서로를 존중하고 귀하게 여겨야 할 이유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처음에 그리스도를 단순히 요셉과 마리아의 아들 목수 정도로 알았었습니다. 마가복음 육 장 삼 절에 이 사람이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시요 영광의 주님이심을 알려주셨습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육 절에 어두운 데서 빛이 비추라 하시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치셨느니라. 이제는 그리스도를 육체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우리의 삶 속에서 경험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십칠 절의 말씀을 많이 인용하고 설교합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가 어떤 역사, 우리의 어떤 변화, 어떤 삶이 되는지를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구원받은 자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 피조물입니다. 이전 것들, 곧 죄악된 것들, 정죄된 것들, 허무한 것들이 다 지나갔기 때문입니다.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라는 말은 전통사본에는 보라 모든 것이 새롭게 되었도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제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 그들은 모든 것이 새롭게 되는 것입니다. 새 생명 곧 영원히 죽지 않는 생명을 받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천국을 상속받을 자가 된 것입니다. 이제 과거의 우리가 아닙니다.
우리의 삶의 의미와 가치는 완전히 새로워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아직도 예전의 죄성 가운데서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하여 구원받기 전의 상태에 자꾸 회귀하고 돌아가려고 하고 거기에 노출되는 것은 다시 한번 우리가 십자가를 바라봐야 할 이유일 것입니다. 십팔 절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 나나니 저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책을 주셨으니 우리의 구원은 오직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로 인한 것입니다. 그렇지요? 그리고 그 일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신 구원은 화목의 사건입니다. 하나님과 우리가 분리되어 있었죠, 죄를 통해서. 그러나 화목케 하셨습니다. 구원을 통하여 하나님과 우리를 화목케 함으로 다시금 본연의 관계로 돌아가게 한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에게 화목케 하는 직책을 주셨다는 것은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구원의 삶을 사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과 함께 죄악된 관계에서 단절됐던 그 모든 것들을 회복하고 아름다운 인간 상호의 화목을 드러내는 삶을 사는 그런 역할을 우리에게 부여하신 것입니다. 화목의 첫 번째는 하나님과의 화목이요, 두 번째는 인간 상호 간의 화목을 드러내 보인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하나님과의 화목에 대한 복음을 세상에 증거함으로써 세상 사람들이 화목케 되는 경험을 갖게 해야 할 것입니다. 십구 절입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저희의 죄를 저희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바로 앞에 있는 십팔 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부연해서 설명함으로 구체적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와 하나님을 화목케 하고 그로 인하여 그 귀한 복음을 다른 이들에게 증거함으로 그들이 그들 죄로 인하여 죽을 인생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화목케 하셨다는 사실을 증거하도록 우리에게 부탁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역할이 우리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이십 절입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하나님이 우리로 너희를 권면하시는 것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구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우리는 사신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신 사명 곧 잃어버린 영혼을 구원하며 원수된 자들을 하나님과 화목시키는 일을 위해 여러분과 저를 택하시고 세상을 향하여 파송하신 것입니다. 또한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는 말은 고린도 교인들 중에 하나님과 화목이 필요한 자들이 있음을 보여줍니다. 교회에 적을 둔 모든 사람이 다 구원받은 자는 아닌 것입니다. 교인들 중에도 하나님과 화목함이 필요한 자들이 있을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자신이 하나님과 화목했는가 생각해 봐야 합니다. 교회 안에 아직 하나님과 화목하지 못한 이들이 있다면 그들을 인도할 책임이 또한 우리 모두에게 있습니다. 우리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과 화목한 자가 되도록 인도하고 이끌어야 할 것입니다. 또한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 그들을 향하여 이 귀한 복음 사명을 증거하는 역할을 우리는 해야 할 것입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한, 못하신 자로 우리를 대신하여 죄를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저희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 죄를 알지도 못하신 그리스도로 우리를 대신하여 죄를 삼으셨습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은 우리의 죄를 담당한 속죄의 죽음이었죠. 그리스도께서는 십자가 위에서 우리의 죄를 짊어지셨고 우리가 받아야 할 율법의 저주를 대신 받으셨습니다. 갈라디아 삼 장 십삼 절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으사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그분의 속죄의 죽음 때문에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의를 얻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대속의 원리요 구원의 이치입니다. 하나님과의 화목은 이 대속의 원리에 근거합니다. 죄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죄 씻음과 의롭다 하심을 얻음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화목의 소식을 세상에 끝까지 힘써 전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고린도 후서 오 장에 있는 이 말씀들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해 되고 또한 우리가 이 화목의 직책을 어떻게 드러내야 할지 또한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주님의 음성을 다시 한번 마음속에 새기시고 오늘 하루 주의 영께서 인도하시는 바를 따라 승리하는 삶을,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드러내는 삶을 사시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다 잘 아는 말씀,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로 창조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그러나 아직, 아직도 여전히 예전에 죄의 흔적 속에, 죄 속에, 죄의 영향력 속에서 허덕이는 저희가 아닌지 주님께 저희의 마음을 활짝 열어 다가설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남아있는 모든 죄들이 죄의 은혜로 다시 한번 속죄함의 역사가 우리의 생애 속에서 경험되어짐으로 확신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과 이미 그리스도의 십자가 안에서 화목케 됨을 저희들 누리게 하여 주시고, 저희의 모습 속에서 작은 예수를 경험하도록 보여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또한 화목의 직책을 가진 자들로서 세상을 향하여, 이웃을 향하여, 가족을 향하여 따뜻한 그리스도의 복음을 드러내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저에게 영혼을 주시옵소서. 올해는 다른 이들에게 예수님의 사랑과 복음을 나누고 증거함으로 그들이 그리스도를 통하여 변화되는 구원받는 경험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일에 소홀히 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이 일에 무감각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이 일에 다른 사람들이 볼 때 미친 것처럼 보이는 열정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저희로 인하여 영광 받으실 줄을 믿고 감사드리며, 사랑과 자비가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